이 세상에서 남자한테 제일 어려운 말이 뭔지 아세요?
한 강사가 미혼 여성들에게 남자에 대해 알려주기 시작하는데.
나 뭐 변한 거 없어? 절대 안 보여. 잘 몰라. 사랑이 식었지. 이런 말 되게 어려워. 아, 사랑을 하면 하지. 뭐 식었어, 식기는. 그래서 여자들이 정말 직장 생활을 하건 남자와 사귀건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요. 정확히 알려줘라. 말할 때 아, 예, 예. 이러잖아요. 그럼 여자들은 어때? 귀신같이 알지, 우리들은. 여자들 쇼핑할 때 보세요. 얼마나 귀신같이 하나. 막 우리는 텔레파시로 대화해. 야, 야, 어머, 진짜 이상하지 않니, 쟤? 막 이러고 막 욕하고 막 난리가 나. 그러지? 응. 근데 남자들 어때요? 나와요. 그럼 남자들은 뭐, 왜? 산다며! 계속 이래. 잘 몰라요. 그래서 여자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요. 내가 뭘 원하는지 단어로 정확하게 말할 것. 그 남자들은 뭐래요? 그러니까 글쎄, 진작에 말을 하지? 어? 말을 하지 이런다니까. 그래서 여자들이 정말 꼭 알아야 될 것이 내가 뭘 원하는지 단어로 정확하게 말할 것.